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자, 얼른 일어나. 야, 아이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렇게 하고 있어.
힘들어.
얼른 일어나. 피곤한 줄 아는데 얼른. 어, 워낙 어저께도 늦게 자고. 얼른 일어나.
너 여태까지 안 일어났어?
일어나 얼른. 야, 아유 깨우기 힘들어 아주. 얼른 일어나 얼른.
응? 갑자기 기타는 왜 꺼내시는 걸까요?
일어나, 일어나, 봄의 새싹들처럼 일어나, 일어나, 봄의 새싹들처럼 일어나, 일어나, 봄의 새싹들처럼.
일어나슈.
얼른 일어나, 얼른.
눈이 너무.
아이고.
하는 일이 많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듭니다.